이번 시간은 추천주 리뷰 시간으로 어제 멤버십 영상에서 단타매매 가이드에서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솔리드 파워인데요. 어제 엄청난 의외의 시세를 보여줬었죠. 그래서 어제 단타 대회를 이끌었던 top pick 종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실적은 별로였죠. 하지만은 상업화 과정에서 의미 있는 진전을 보였다. 이런 것 때문에 상당한 시세를 냈었고요. 프리장에서 약간의 반응이 있었죠. 그때 포착을 해서 매수밴드는 5.9에서 6으로 잡아드렸었고요. 지금 현재 매수밴드가 상당히 얇게 보이지만은 요건 이제 상대적으로 시세가 엄청나게 높이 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얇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김없이 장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매수밴드 상단을 가볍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돌파하자마자 다시 또 3분 만에 윗꼬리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 이후에 다시 또 양음양 짝짝이가 나왔다는 것은 이제 상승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다. 이런 시그널로 분석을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폭등을 할 줄 몰랐죠. 그래서 목표가를 굉장히 낮게 잡았습니다. 6.4로 잡았지만 6.4는 뭐 그냥 노밖으로 넘어가 버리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보통은 이제 3분봉 기준으로 음봉이 나오지 않으면 굳이 매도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도 뭐 쭉쭉쭉 올라갑니다. 내려오질 않죠. 그래서 6.5, 7, 7.5, 그 다음에 8까지도 이렇게 터치를 했는데요. 여기서는 약간 좀 위험하다고 봤어요. 그 이후에 이제 음봉이 3개 연속으로 뜰 때 그때쯤에 절반 정도를 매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기세가 좋기 때문에 다 팔기는 좀 아까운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20선과 이격이 상당히 벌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을 밑꼬리를 달면서 유지를 해준다. 이런 걸 순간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죠. 그 이후에 다시 또 음봉이, 양봉이 3개가 연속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8.5에서 round figure에서 좀 이렇게 꿈틀대다가 20선에 터치를 했을 때 이게 이제 뭐 하향 돌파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시간이 상당히 지났고 시세도 충분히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나머지 절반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끔 이런 이제 대박 종목이 터질 때가 있는데요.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고민을 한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몇 분 후에 어디까지 올라간다, 요걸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고점을 못 맞추기 때문에 망설일 때는 절반만 액션을 시도하면 된다는 거죠. 조금씩 팔면서 이제 추이를 지켜보는 거죠. 그래서 주요 포인트가 있을 텐데 이제 음봉이 떴다거나 20선을 하방으로 이탈했다거나 아니면 전체 이평선이 이렇게 각이 기울어져 있다거나 하방을 가리킨다거나 할 때는 이게 이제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체크하면서 분할 매도에 들어가면 그걸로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 29%의 수익이 나게 됐습니다. 다음 종목은 루멘텀 홀딩스인데요. 우리에겐 약간 좀 생소한 종목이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 광학 부품을 제작하는 기업이고요. 역시 호실적으로 프리장에서 가격이 많이 떠 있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프리장에서도 수급이 상당히 몰렸던 그런 종목이죠. 220달러 정도를 매수밴드 상단으로 잡아봤고요. 11시 반에 이제 개장하자마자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시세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230으로 잡아봤었는데요. 229.9를 터치를 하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전부 다 팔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이 짝짝이라는 것은 이제 비슷한 크기의 음봉과 양봉이 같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양봉이 뒤에 나오면 양봉 짝짝이, 음봉이 뒤에 나오면 음봉 짝짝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이제 전량 매도를 해주는 게 맞고요. 이제 목표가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이제 급등 같은 걸 잘 안 하던 그런 종목이죠. 그런 종목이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는 차익 실현 물량도 상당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매매를 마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SMU인데요. 단타매매 가이드에서 단골로 나오는 종목이죠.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 2배 레버리지 종목이고요. 항상 이제 본주의 움직임도 같이 보면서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거고, 그다음에 안전하게 돌파한 다음에 풀백이 나오고 다시 재돌파하는 그런 모습에서 이제 대박 캔들이 나온다는 것은 추세 전환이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 나오면은 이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매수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쯤에 매수를 해서 간단히 이제 3, 4분 만에 목표가를 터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당일 호가창이 얇은 상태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을 때는 미리 절반 정도는 요 상단에 목표가에 걸어 놓는 것이 굉장히 요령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5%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다음 종목은 실스크고요. 전일 양자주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엄청나게 빠졌었죠. 그렇다면 다음날 프리장의 상황을 보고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가늠을 해볼 수 있죠. 프리장에서는 살아나는 분위기였었고요. 프리장의 고점인 6.2달러를 매수밴드의 상단으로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똑같은 패턴이죠. 돌파 후에 풀백이 나오고 그걸 다시 또 돌파하는 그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N자형이 나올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제 요 구간의 매물이 소화가 됐기 때문에 무난하게 올라가는 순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목표가를 6.5로 잡아드렸었는데 6.52를 터치하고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목표가 지점의 부근에서 윗꼬리 캔들과 함께 음봉이 이렇게 뜰 때는 여지없이 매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양자라든지 원전 섹터 이쪽은 늘 수급이 몰리는 단타 운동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날그날 이슈가 있는 종목들과 함께 적절히 배합해 가지고 수익을 거둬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종목은 오픈도어인데요. 오픈도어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별다른 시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7.28을 찍고 조금 또 잠잠했었죠. 그래서 한 3시까지도 그렇게 막 폭등을 하진 않았고요. 이게 4시 넘어가지고 한번 시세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기 물량이 좀 남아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호가창에 순서대로 걸어놓고서 이제 취침에 들어갔었는데요. 이제 9시 반에 이르게 시세가 발생을 했단 말이죠. 발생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장 초반에 이제 물량이 떨어질 경우에는 저점에서 매수를 할 생각이었는데 마침 이제 7달러에 걸어놨던 이 물량들이 체결이 됐죠. 그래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상승을 하게 돼서 여기서 이제 조금 물량을 덜어냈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이제 심야 늦은 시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매도를 걸어서 딱딱딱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매도가 됐죠. 그래서 5.5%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그 전날이었죠. 그 전날에 엄청난 폭락이 있었고 다음날 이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당일만 평가를 해봤을 때는 굉장히 수급이 몰리는 강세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죠. 이럴 때는 이제 단타 종목들을 고르실 때 항상 이 메인 테마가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루멘텀이나 솔리드 파워가 되겠죠. 그런 거에다가 이제 스몰 캡 단골, 양자나 원전주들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잡주들, 오픈도어 같은 잡주들도 함께 꼬리를 물고 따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많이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좋은 종목 고르셔서 좋은 수익을 여러분들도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